안녕하십니까. 밀양 대한부동산의 장소장입니다. 아, 여기는 아이씨 인근 아, 첫마을입니다. 저 전면에 앞에 보이는 저곳이 밀양 아이씨입니다. 밀양 아이씨 첫 동네로 이렇게 들어오면 작은 산이 받치고 있는 따뜻한 양덕 마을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름이 양덕이에요. 아, 아주 예쁘죠? 요, 어, 기존 마을은 요 밑에 한 백 미터 정도 지점이 있고요. 약간 오르막에 이렇게, 어, 남쪽으로 전망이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낮은, 어, 그렇게 높진 않지만 전망이 있는 요 토지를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이뻐요. 여기 낮은 한 일 미터 정도 높이로 요 삼 단의 토지가 있어요. 토지가 이렇게 예쁘게 있습니다. 지금 현재 주인분께서 텃밭으로, 어, 사용을 하고 있는 곳인데요. 정말 정갈하게 잘 해놨습니다. 도로는, 어, 마을 도로를 그리고 이렇게 잘 접하고 있습니다. 접하고 있어서 이 토지는, 어, 입구 쪽으로 어, 도로를 내고 분할해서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어, 그런 토지입니다. 집을 넓게 지어도 두 채는 충분히 지을 수 있고, 어, 세 채까지도 가능한 그런 반듯한 토지입니다. 현재 맨 윗단은, 어, 이렇게 석축을 쌓아서 위에, 어, 농막을 얹어 놨어요. 위에 이렇게 농막을 얹어 놨는데, 어, 농막은 신고된 농막입니다. 토지 자체가 굉장히 반듯하고 어, 자, 위치가 좋아요. 아이씨 인근지에 남향을 보고, 어, 요런 위치에 참 접근성 좋은 토지입니다. 요 기존 마을을 지나서는 안쪽으로는, 어, 위치가 좋다 보니까 전원주택이 저렇게 좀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에 하우스가 예, 있고요. 하우스 사용을 이렇게 지금 우리가 농사를 짓다 보니까, 어, 하우스가 필요하고, 또 안쪽으로는 마을 인근이지만 이렇게, 어, 닭도 이렇게 풀어서 좀 먹이는 닭장이 있습니다. 안에 한번 볼까요? 오, 이거 우리 닭들 사진 한번 찍자. 아, 닭장이 좀 크게 있어요. 네, 됐어요. 이쪽으로 문 닫아야 돼.
어, 요 위로 올라가면 지금 농막이 있는 위치를 <clears throat> 보여드리겠습니다. 곳곳에 하우스를 만들어서 정말 농사를 아, 정갈하게 이렇게 짓고 있습니다. 안쪽까지 땅이 있는데 요 뒤쪽까지입니다. 아, 사백오십 평 정도 되는 땅인데요. 아, 큽니다. 여기서는 지금 어, 농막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어, 요 신고된 농막 본체는 신고가 돼 있는데 옆에 동은 신고가 안 돼 있어요. 어, 만약에 이전을 하려면 철거를 해야 될 수 있습니다. 농막 내부는 이렇게 예, 좀 생활할 수 있도록 간편하게 생활할 수 있는 이런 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전망이 좋습니다. 멍멍아, 똘똘이, 똘똘이, 에이. <laughs> 어, 아는 분들 해서 한 두 집 정도 여유있게 아, 지으셔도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아, 요 주인분께서 요 갖고 오신 지가 좀 돼서 나무도 상당히 어, 기본 조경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유실수나 기본 조경수가 아, 잘 되어 있습니다. 맨 윗단에 이렇게 뭐 건축을 하시면 되겠어요. 아, 토지가 커서 아, 이 주변 시세에 비해서 좀 싸게 책정이 됐습니다. 예, 주변은 이 아이씨 인근지고 어, 전원주택을 지을 수 있는 어, 토지들은 거의 백만 원을 호가합니다. 이런 내용을 잘 보시고 아이씨 인근지 접근성 좋은 곳에 어, 전원주택 짓기를 원하시는 분은 이, 이 땅 한번 보세요. 각종 유실수가 이렇게 많이 되어 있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 있으면 문의 주시면 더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산외면 남기리에서 밀양 아재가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